자, 풀이 시작.
그래프 그려주세요.
음. 자, 재민이랑 민준이는 푼 게 하나밖에 없어서 예, 넘버 원에서 내가 그냥 하나를 임의로 하나 시험하겠습니다. 자, 시작.
잠시만요. 여기서 보시면 이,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이 초에서 어 뭐야 잠깐만. 이 초 때 가속 가속도로 가속도가 이인 상태에서 이 초를 이동했으므로 여기서 여기가 이 초인데 가속도가 이인 상태에서 가속도가 이인 상태에서 이 초를 이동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사, 사 미터를 이동했어요.
단위가 중요합니다.
아,
그래프를 그릴 때는 그래프의 축이 뭔지를 쓰고 단위를 언급해야 됩니다. 이야기할 때 사 미터인지 사 미터 per second인지 굉장히 중요하죠. 어.
미터,
네, 거기다 한번 쓸 필요 없고 요 원래는 쓸 때는 여기 기호 옆에다가 단위 한번 쓰는 겁니다. V라 쓰고 V 옆에 가로치고 미터 per second라 쓴다고.
기호,
이게 정석이라고.
미터,
그럼 사라 쓰면 이제 알아먹는 거죠.
음,
그렇지만 세컨라 쓰고 그래, 이렇게 원래 하는 게 맞습니다. 저기 그래프도 그렇게 돼 있죠.
네, 있고,
근데 왜 사가 되는지 설명해야 됩니다.
여긴 이제 가속도가 이고 초가 이 초가 지났기 때문에 가속도 곱하기 초 해가지고 속도가 사까지 쭉 올라간 거예요.
근데 왜 가속도랑 시간을 곱해야 됩니까?
얘가 가속, 이거 뭐야, 속도는 그 뭐야, S, 그 뭐야, 세컨 제곱분의 미터고, 아니, 가속도는 세컨 제곱분의 미터고, 속도는 세컨 분의 미터기 때문에 이제 가속도에다가 세컨를 한번 곱하면 속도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 초, 이 초 때 얘는 가속도가 이로 사까지 올라갔고, 여기 이 초에서 사 초 때를 보면, 네,
잠깐만. 민준이가 지금 그 옆에 잠깐 들어보세요. 민준이가 방금 설명을 뭘 했냐면, 내가 왜 가속도가 인데 왜 마지막에 속도가 사 미터 per second 나오냐 이렇게 물으니까, 사실 이 친구가 지금 일 단원 시험하지 않친 상태라.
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어떻게 응용을 했냐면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다가 뭔가를 곱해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미터 per second를 만들기 위해서는 실제로 민준이가 이걸 배운지 안 배운지 모르겠는데 나는 안 가르쳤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지 혼자 한 게 좀 신기해서 물어보는 건데 이게 이렇게 바뀌려면 뭘 곱해야 됩니까?
음, 세컨요.
세컨를 곱해야 되는 게 맞죠.
네.
그러면 요게 가속도가 되고 요게 뭐가 되니까 시간이 되니까 이 두 개를 곱했을 때 이게 V가 나온다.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지금.
음,
어. 근데 이제 요거는 네가 이 부분이 이 식이 익숙해가 않아서 그런 거고.
네.
일 단원을 이제 시험을 치고 이제 통과를 하고 하다 보면 V는 브이제로 더하기 에이티.
네.
그지? 그리고 V는 브이제로가 지금 처음에 속도가 얼마입니까, 지금?
브이제로가 정지요.
정지했기 때문에 여기 영이라는 거죠.
네.
여기 영이니까 요 식이 자연스럽게 나오죠.
네.
그래서 이제 또 그렇게 되고 가속도가 이라는 건 초당 속도가 이씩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예, 총 사가 되는 것이죠.
네.
계속 해봅시다.
그리고 요 여기 그래프 보면은 이 초에서 사 초까지의 거리에서는 가속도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일자로 등속도? 뭐였더라? 등속도 운동을 하게 되고 여기서는 이 초, 이, 사 초부터 육 초까지는 마이너스 초당 마이너스 사 미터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에서 마이너스 팔이 내려가기 때문에
그치. 육 마이너스 사를 연결해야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되게 됩니다. 기역부터 보면 영 초부터 사 초까지 이동한 거리는 사 미터이다 인데 이 그래프는 식 뭐야 속도 속도 시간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초, 영 초부터 사 초까지의 그래프의 넓이를 구하면 이동, 이동한 거리가 되기 때문에 사다리꼴 공식인 얘가 되게 되거든. 얘가 되게 되는데 얘가 십이가 나오고
음, 기역이 틀렸고.
얘가 사 미터라 했기 때문에 얘는 틀렸습니다. 니은 보면 어우, 습관 저 지워주세요.
뭘 지금
사라져갔어요.
뭐가?
이제 니은은 사라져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해. 빨리 해. 어.
오 초일 때 운동 방향이 바뀐다 했죠. 이제 여기서 이쪽 여기가 오 초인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뒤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지금 여기서부터는 점점 느려졌다가 이제 이렇게 운동하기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뭐야 이동 속도가 바- 그 방, 운동 방향이 바뀌는 게 맞, 맞습니다. 디귿에서는 사 초와 육 초, 사, 사 초일 때와 육 초일 때 위치가 같다 했고, 사 초일 때 이동, 이동거리가 사하고 십이라고 위에 나와 있었고, 육 초일 때를 구하면,
무슨 넓이를 구하는 거지?
음, 얘가 요 큰 넓이고요.
B급 좀 봅시다.
B금이요.
어디 넓이를 구하는 거지?
얘가 요 큰 넓이고요. 지금 구하고 있는 애가
어.
얘가 요 작은 넓이입니다. 요거. 이걸 구하면 결과적으로 십이가 나오게 되고, 계산해야 되나요?
아니, 그 십이는 사 초 때에
이건 이, 이 십이는 사 초 때 십이고, 이것도 십, 이 십이도 십육 초, 아니 육 초 때 십이기 때문에 두 개, 두 개의 넓이가 같으므로 위치도 같게 되므로 디귿도 맞습니다. 그러므로 니은 빼고, 어, 잠깐만. 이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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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기역이 틀렸고 나머지는 다 맞기 때문에 사 번입니다. 아,
지금 칠 분 사십 초를 설명했거든.
네.